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제는요. 혹시라도 이런 생각 하시는 분 계신가요? 내가 지금 돈은 없는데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혹시라도 특별한 방법을 소개를 제가 알면 해드리고는 싶지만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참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왜 찍었을까 의문을 가지시는 분이 계실 건데요. 참 대학 후배가 제가 한 명 있습니다. 이 좋은 말로 하면 참 순수하고 너무 착하고 이런 악의가 없는 이런 친구고, 나쁜 말로 하면 이 철이 안 들었나 싶을 정도로 이게 진짜 순수, 순백, 무색무취, 이런 물이라고 하죠, 물. 좀 이런 친구가 한 명 있다는 얘기죠. 최근에 이 후배가 참 여기 가게로 찾아온 일이 있습니다. 제가 참 어떻게 연락이 또 돼서, 그전에는 연락이 거의 잘 안 되다가 어떻게 영상을 우연히 또 소개를 받아서 봤는지 유튜브 영상을, 제 거를 영상을 봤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얘기도 하면서 제가보다 2살 정도 어린데 곧 나이가 40인데 이 친구가 이제 아직 미혼이고 여자친구는 아직 없죠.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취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집, 회사 아니면 친구들 만나서 술 마시거나 당구 치거나 게임하거나 이런 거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아니 남는 시간 뭐 해? 아무것도 안 하냐 물어봤더니만 집에 가서는 보통 퇴근해서 넷플릭스 아시죠 여러분들? 거기 영화 보거나 TV 보거나 이런 거 한다 이러면서 시간 때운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면 스마트폰 게임 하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책을 봤다거나 투자 공부를 한다거나 자기 개발을 한다거나 그런 거 없냐 하니까 그런 건 없다. 아니면 혹시라도 모아둔 종잣돈이 좀 있거나 결혼 준비 혹시라도 하고 있느냐 했을 때 결혼을 하고 싶은데 돈은 없다. 아니면 회사 주변에 혹시나 어디 사냐 또 물어봤더니만 회사 주변에 원룸에 살고 있다. 결혼은 아직 생각도 없고 생각은 있는데 이제 준비는 안 돼 있다 그러고 원룸에 살고 있고, 그렇다고 모아놓은 돈도 없다 그러고, 아니 집에서 포기를 했냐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이번 설에 이제 갔는데 집에서는 더 이상 말을 안 하더라 웃으면서 얘기를 하더라고. 이게 진짜 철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런 생각하면서 옆에서 또 선도 예전에 이렇게 집에서 소개해주거나 주변에 소개팅 해주고 했는데 이제 그런 것도 없다. 만나려고 노력하냐 물어봤더니만 아니 집 회사 집 회사 이렇게만 하고 친구들만 만나는데 무슨 노력을 하겠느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근데 우연히 내 영상을 봤다면서 부동산 투자를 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영상을 봤는데 형 부동산 투자 어떻게 하는 거냐, 혹시 지금도 안 늦었냐, 지금 부동산 이 대구에 투자해도 되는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너 아까 모아둔 돈 없다면서 아니 어떻게 무슨 돈으로 투자하려고 그러냐 물어보니까 이 친구 하는 말이 더 과간인 거죠. 지금 돈은 별로 없는데 지금 내가 마이너스 통장 회사에 이렇게 대출 신용도 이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통장을 하거나 또는 좀 집에서 좀 부모님한테 좀 빌려가지고 하면 안 될까 이렇게 얘기하길래 아니 이게 진짜 내 영상을 도대체 보고 온 애가 맞는가 싶을 정도로, 아니 내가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서 이게 하고 있어서 제가 좀 화도 낼 수도 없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니 이렇게 착한데 왜 이렇게 개념이 없을까? 아니, 결혼을 하든지 아니면 하지 않든지 또는 투자를 하지 않든지 하든지 저는 냉정하게 그날 얘기했습니다. 상관없다. 그거는 너의 선택의 자유다. 그것은. 하지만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제가 물어봤죠. 그래서 아니 네가 지금 다니는 회사가 정년이 보장되는 회사냐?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기업이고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뭐 공무원이나 이제 공기업 신분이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아니 너희 지금 주변에 있는 선배들이 언제 보통 회사를 나가더냐, 자의든 타의든 간에 물어봤더니만 정년은 뭐 회사 내규상 있지만 보통 40대 중반에 나가거나 뭐 길어봤자 50대 나가시더라, 50대 초반에. 아니 그럼 너 얼마 남았어? 물어봤더니만 길어야 뭐 10년? 10년 남짓 남았다. 아니면 나가서 뭐 할 거냐? 그 선배들 다 나가서 뭐 하시더냐 물어봤더니만 대부분이 장사를 한다는 거죠. 창업을 하거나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아니면 그 중에 뭐 선배 중에서 나가셔가지고 장사해서 뭐 성공하신 분들이 있냐 물어봤더니만 점점점이죠. 없다는 거죠. 아니 그러면 혹시라도 내가 너의 집안 사정을 잘 모르니까 내가 지금 이런 얘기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집이 부모님이 이렇게 좀 이렇게 여건이 되시거나 너를 이렇게 좀 뒷받침해 줄 여건이 된다거나, 소위 말해서 금수저라는 거죠. 혹시 너 금수저냐 물어봤더니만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아니 부모님도 노후가 지금 확실하게 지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고, 나도 지금 부모님을 내가 지금 이렇게 뭐 부양해 줄 그런 능력도 안 된다. 아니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데 지금 네가 뭐 신용대출 받아서 뭐 부동산 투자를 해? 아니면 아니 부모님 여건도 안 되시는데 네가 부모님한테 돈을 뭐 이렇게 빌려가지고 투자를 한다고? 거기서 뭐 아예 대답 자체, 대화 자체가 이어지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을 더 잇지를 못했습니다. 그 대화를 잇지 못하고, 야 일단은 다음에 우리 만나서 얘기하고, 일단은 뭐 좀 의기소침해졌는데 할 수 없죠. 일단은 제가 뭐 일단은 네가 집에 가가지고 지금 네가 지난달 썼던 카드값 보고 정말 네가 소비 패턴을 먼저 파악해봐라. 그리고 네가 지금 월 소득이 딱 고정적으로 거의 돼 있지 않느냐. 이게 뭐 보너스 받는 날 다 빼고 그런 거 빼고 이게 요즘에 다 연봉제기 때문에 네가 월 벌어들이는 소득은 뻔하지 않느냐. 거기 대비해가지고 네가 지금 뭐 얼마를 네가 소비를 하고 있고 어디에 뭐 항목별로 해가지고 네가 어디에 얼마를 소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네가 지금 얼마를 적금해서 얼마 벌 수 있는지 다 파악해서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지금 이 상태로는 네가 진짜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지 없는지 내가 잘 모르겠지만 이 상태로는 이 뭐 투자에 투자도 꺼내지 마라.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얘기하고 딱 헤어졌는 거죠. 이 사람이 뭐 이 후배가 이 뭐 골든타임을 이미 놓친 거죠. 놓친 건데 지금이라도 빨리 정신 차리고 정말 투자를 하고 싶다면, 아니면 내 미래가 불안하다면, 아니면 10년 뒤에 내가 진짜 회사를 내가 나오고 싶지 않아도 나와야 된다면 지금이라도 해야 된다는 거죠. 준비를.
모두가 다 부자가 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모두가 다 될 필요성, 그리고 그럴 수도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선택입니다. 내가 선택하느냐, 선택하지 못하느냐. 무엇이요? 부자가 되고 안 되느냐. 남 탓하고 사회 탓하고 부모 탓하고 하기 전에 지금 내가 뭐 하는지, 내가 지금까지 과거에 내가 지금 뭘 하고 살았는지, 내가 지금 퇴근 후에 뭘 하고 있는지, 또 내가 지금 주말에 뭘 하고 있는지, 내일 뭐 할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이런 삶이 후회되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제 후배처럼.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너무나 남 탓하지 마시고 현재 내 생활을, 현재 내 생활 패턴을, 내 소비 패턴을 파악하셔가지고 절대 반복하지 않은 이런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제 영상을 이렇게 후배 영상을 다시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돈은 없는데 참 부동산 투자는 하고 싶고, 또 돈은 벌고 싶고 부자는 되고 싶고, 참 이 현실 불가능한 상상 속 이야기에 지나지 않는다. 착각 속에 우리가 빠져있으면 안 된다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정말 제 후배처럼 이미 조금 늦게 시작하고 어떻게 시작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이 현재가 가장 우리 인생에서 젊은 날이고 지금 시작해야지만 가장 그래도 빨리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골든타임, 투자의 골든타임을 놓치시지 않기를 간절하게 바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고요. 분명히 늦었지만 제 후배는 남들보다 몇 배, 몇십 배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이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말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제 영상이 공유 가치가 있다면 지인분들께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신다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